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말씀을 나눕니다. 여호수아서 14장 1절에서 15절까지 말씀인데요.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은 그것을 끝까지 믿고 의지하는 자에게 성취됩니다. 본문이 이스라엘의 가나안 본토의 기업 분배를 위해서 제비 뽑기를 하기 직전 갈렙이 45년 전 모세를 통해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약속하신 대로 헤브론을 자기의 분깃으로 달라고 청원하는 장면입니다. 갈렙은 45년 전 가나안 땅을 정탐한 후 불신앙적인 보고를 했던 다른 10명의 정탐꾼들과는 달리 여호수아와 함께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신앙적인 보고를 하였습니다. 이로 인해서 갈렙은 20세 이상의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죽으리라는 저주를 받는 중에서도 가나안에 들어갈 것과 그가 밟는 땅을 그와 그 자손에게 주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모세를 통해 받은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본문에서 가나안 땅에 들어온 갈렙이 기업 분배 시 자기의 분깃을 요구했다는 것은 그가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45년간을 살아왔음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여호수아가 그에게 헤브론을 허락했을 때 그는 85세의 고령이었지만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던 그들을 쫓아낼 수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면 그들을 쫓아낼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올라가서 헤브론을 점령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끝까지 믿는 신앙을 소유했던 갈렙은 결국 그가 밟는 땅이 그의 것이 되리라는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를 이루는 기쁨을 맛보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갈렙에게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을 믿으며 그리스도 안에서 의의 싸움을 싸우는 저와 여러분, 우리 성도들에게도 귀중한 약속을 하나 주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마지막 때에 천국을 기업으로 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그러나 이 약속은 이루어질 것이라는 하나님의 말씀만 있을 뿐 언제 이루어질 것이라는 기간의 보장이 없는 약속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갈렙이 약속을 바라고 기다린 것보다 더 많이 인내하고 기다려야 합니다. 그러한 이유로 사단이 종종 종말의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라는 속삭임 가운데 우리를 현혹할 때에 우리는 이 약속에 대한 소망을 포기하고 싶은 심한 갈등을 느끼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베드로가 얘기합니다.
베드로후서 3장 9절에서 주의 약속은 어떤 이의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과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위해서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다 회개하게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지만 단지 많은 사람들의 구원을 위해 잠시 지체되고 있을 뿐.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약속을 포기한 옛날 구약시대의 가데스 바네아의 10명의 정탐꾼의 모습을 벗어버리고 갈렙처럼 하나님의 약속을 끝까지 붙잡고 약속이 이루어질 날을 기대해야 합니다. 우리가 이 약속을 끝까지 믿는다면 갈렙이 결국 한성의 성주가 되는 기쁨을 맛보았듯이 우리 역시도 천국에서 기업을 얻고 영원히 왕노릇하는 기쁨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약속은 그것을 끝까지 믿고 따르는 자들에게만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을 끝까지 믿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